그러니까 꽐라만시도 있긴 한데 제품이 요거는 깔라만시.
아, 그래요? 깔라만시.
네네.
탐앤탐스에서 제공한 짜먹는 깔라만시 곤약 젤리. 혹시 또 알아요? 이거 여러분이 SNS 많이 올려주시면은 진짜 당 떨어졌나 보다. <laughs> 당 쳐올라요.
요즘 당이 확확 떨어져요.
아, 그래요?
네, 그 초콜릿 이런 거 갖고 다니고. 네.
아, 그래요? 많이 이렇게 SNS 올려주시면 다음 분기에 데니안이랑 탐앤탐스 인터넷 광고 모델 같은 거 <laughs> 한번 노려보고 싶어요. 아, 여러분도 갑자기 막 입맛 다시고 그러는 분들이 있으시고 당 떨어진다고 티를 팍팍 내시는 분들이 있는데 좀 나눠드릴까요?
깔라만시. 네. <laughs> 아, 그럴까요?
예, 당 떨어지시는 분들 손 한번 들어주시면 우리 데니안 직접 나눠드립니다.
네. 네. 아, 한 개씩 나눠드리면 되나요?
이거는 탐앤탐스 아메리카노,
아, 이거 커피. 아메리카노 커피 드시.
그죠?
아, 네네.
탐앤탐스 깔라만시 마구 던져드리겠습니다.
네.
네, 마이크 놓으시고 한번.
네, 이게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라.